32살 남자입니다. 숱도 없는 데다 탈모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거에 대한 심각성을 몰라서 아무런 대처도 없었는데 중요한 자리에 갈 때마다 제 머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너무 불편해서 제가 뭐 머리를 아무리 볼륨감 있게 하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다시 또 머리를 감고 다시 모자를 쓰게 되고 그렇죠. 좀 당당하게 다니고 싶어요.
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측두부 돌출이 약간 있으시고 모근의 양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연스러운 톤과 눈썹이 상처라고 하시잖아요. 근데 이게 엄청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?
아, 너무 만족해요.
두피 문신을 받기로 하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얘기를 좀 하셨을 거 아니에요?
맨 처음에 갈 때는 티가 안 났잖아요. 그때는 이제 나 하다 못해 머리에 문신까지 하냐 이랬는데 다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딱 보고 와 하는 그런 게 이제 기분 좋았죠.
탈모였을 때 제일 불편했던 점이 좀 있을까요?
경조사나 이런 거를 할 때는 일단 모자 자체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땀 흘리면 이게 갈라져요, 머리. 이제 그게 너무 많이 불편했죠. 근데 이제 하고 나니까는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너무 편하고.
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.
저도 이거를 1년 가까이 고민을 했어요. 근데 그 1년이 너무 아까워요, 시간이. 금액대도 이제 고민도 하게 됐는데 아, 절대 아까운 돈
긴 작업 기간 동안 잘 참고 견뎌주셔서 완성이 잘 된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. 잘해주시나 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